어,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어, 이어서 또 사람들에게 하신 사역을 어, 보여주십니다. 어, 오늘 십오 장 전체의 문맥을 보시면 십오 장 첫 일 절부터 보시면 거기는 유대 지방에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만나서 그들과 일종의 논쟁을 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씻지 않은 손으로 떡을 먹었다. 우리의 전통, 장로들의 전통이 있는데 율법을 따르지 않고 어, 너희들 어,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어, 그런 것들을 계명을 범했다 해서 비방과 정죄를 당하게 되고 그에 대해서 예수님이 반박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의 어, 그런 일 가운데서 이십일 절부터는 이제 그 유대 지역이 아니라 두로와 시돈, 가나안 지방, 어, 이방인의 땅에 예수님이 일을 하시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계속해서 가나안 여인을 만나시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이십구 절 보시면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시는데 이 이르신 갈릴리 호수의 어, 그 위치가 마가복음을 보시면 이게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은 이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갈릴리 호수의 동쪽 지방으로 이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동쪽 지역은 이방인 땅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방인 지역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 와서 사람들을 만나시는데 삼십 절에 보시면 우리 삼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힘에 고쳐주시니. 예, 그래서 여러 사람들, 많은 장애를 안고 있는, 어, 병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있습니다. 이 마치 고치는 모습이 유대인 지역에서 행하던 것과 같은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우리 앞에 마태복음 십일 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장 이 절을 보시면 거기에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제자들 불러, 어, 보내어서 물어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의 그 대답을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알리라고 말하죠. 우리 마가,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렇게 유대 지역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병 고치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의 어, 그런 것들을 살피시고 그들을 싸매시고 고쳐주시는 일들을 어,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 지역과 이 이방인 지역에서 하신 일에 어, 차이가 있습니다. 어, 우리 오늘 본문 읽었던 어, 십오 장 삼십일 절을 보시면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런 치유함을 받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예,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기들의, 어, 자기들은 이방인들이 대다수입니다. 어, 섞여 있을 수 있지만 대다수 이방인 땅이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치유함을 받고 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어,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 반면에 십일 장, 마태복음 십일 장을 보시면 전후 문맥이 어, 예수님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책망을 하시고 있어요. 어, 십일 장 뒷부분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예수님이 그 유대인의 세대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십일 장 십칠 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반응이 없다는 거예요. 어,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파해도 감사하고 영광 돌리지도 않고 회개하라 전파해도 울면서 회, 어, 슬퍼하면서 회개하지도 않고 반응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은 십일 장 뒷부분에 이십일 절에 보시면 어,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거기 보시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래서 가나안 지역, 유대인 지역에 있던, 갈릴리 지역에 있던 유대인 지역이 이방인 땅인 두로와 시돈보다 더 완악하다, 더 강팍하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정죄하고 비방하는 그런 가운데서 이방인 지역에 그런 복음을 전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참 이런 어, 모습들 가운데서 은혜는 어디로 흘러가는가? 낮은 마음, 가난한 심령 가운데 은혜가 흘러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낮은 마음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에 보시면 우리 본문의 삼십이 절 뒷부분에 보시면 이제 어, 칠병이어라는 기적입니다. 어, 오병이어와 거의 어, 비-, 유사합니다. 음, 바로 이제 십사 장 뒷부분에 오병이어가 있죠. 그리고 이방인 지역에서 사천 명을 데리고 일곱 개의 떡과 두 마리 물고기로 그들을 먹이는 비슷한, 어, 이적을 행하시고 있습니다. 어, 차이점은 대상이 좀 다른 거죠. 오병이어는 유대인들을 하셨고 여기 나오는 오늘 본문의 칠병이어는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대상인 숫자가 오천 명이냐 칠천 명이냐 남자만 봤을 때이죠. 어, 차이가 있고, 어, 또 볼 수 있는 단서는 삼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장 삼십칠 절을 보시면 남은 조각에 대한 이야기가 다릅니다.
예, <clears throat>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몇 광주리입니까? 예, 일곱 광주리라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바로 인접하니까 보시죠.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을 보시면 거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십사 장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사 장 이십 절 시작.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예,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오병이어는 열두 바구니고요. 오늘 본문에는 일곱 광주리입니다. 단어가 다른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바구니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들, 들고 다니는 도시락 가방 같은 겁니다. 그래서 조금 작은 가방이고요. 바구니고요. 갈대로 만든 그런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곱 광주리 했을 때 광주리는 어, 지금 뭐 그 그리스 헬라 문화에서 많이 가지고 다니는 어떤 어, 배낭 같은 개념인데 어른 한 명이 들어갈 정도로 큰 어, 그런 광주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바울이 그 다메섹 성을 탈출할 때 에, 광주리에 담겨서 성벽을 내려옵니다. 그 광주리입니다. 사람 한 명이 들어갈 정도로 큰 광주리에 일곱 개를 차게 거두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일곱이라는 숫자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수를 의미하고 어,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보시면 일곱 교회에 어, 사도 요한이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걸 봤을 때 어, 일곱이라는 숫자는 이방인을 향한 숫자고 어, 전체 세계를 향한 어, 유대인만을, 유대인만 가리킨 거는 열두 제자를 가리키는, 열두 지파를 가리키는 어, 그러한 열두 바구니였고, 오늘 본문에서는 일곱, 이방인을 향한, 어, 전체 세계를 향한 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차이로 오늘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똑같이 이방인 지역을, 인류 전체를 향해서도 그 기적을 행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 은혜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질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만이 그 선민이고 자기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이 거부했을 때 이방인 지역에서도 똑같은 사역들을 행하시고 그들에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을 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랫동안 간직해오고 경험해온 민족이기 때문에 마음이 고, 목이 곧아지고 교만해졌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교회에 오래 다녔고 교회에 직분이 있고 지위가 있기 때문에 높아질, 높아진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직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목사이고 장로이고 교회에서 중요한 일들을 하기 때문에 마음이 높아졌다. 그러면 은혜가 머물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물은 항상 낮은 곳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높은 곳은 물이 항상 이렇게 벗어나 버리고 낮은 곳에 고이게 됩니다.
은혜도 그렇게 낮은 마음으로 흘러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약 높아진 마음의 상태에 있다. 그래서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 어, 유대인들의 태도, 바리새인의 태도와 같습니다. 정죄를 많이 한다. 내가 누군가를 많이 판단한다. 남 얘기를 잘한다. 성경 묵상을 해서 나를 묵상할 것이, 나의 죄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말씀드릴 때 저건 저 사람 얘기지, 저건 김집사 얘기지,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화살을 돌린다. 그렇다는 것이 자기 중심 가운데 이기적으로 빠져있는 교만한 상태, 높아진 마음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낮아진 마음은 무엇인가? 절박한 마음, 어제 했던 대로 가난하고 어, 자신의 문제 때문에 기도하면서 어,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어, 자신의 형, 형편을 살피면서 어, 정말 주님만을 구하는 그런 마음이냐. 하나님 중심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있는 그런 상태라면은 가난한 은혜를 받기 위해 합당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낮은 곳으로 받을 만한 그릇으로 흘러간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높아진 마음을 깨어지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온 인물들은 하나같이 하나님 말씀 앞에 깨어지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엄청나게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금식하면서 하게 되고, 다윗도 어떻게 합니까? 광야에서 골리앗을 죽이고 승승장구하지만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 광야에서 살면서 많이 그 심령이 깨어지게 됩니다. 깨어진 그릇과 같은 자들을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상한 심령을 구한다고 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우리가 상하고 깨어진 마음이 어, 정말 은혜 받기에 합당한 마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한 가지만 더 보시면 예수님이 그런 가장 좋은 모델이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삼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삼십육 절 시작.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떼어라는 단어에 주목해 보시기 바래요. 이것은 찢다, 으깨다, 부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도시락 떡이 어, 그 보통 한번 이제 싸서 먹는 그런 전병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주실 때 어, 떼어서 쪼개어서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그냥 단순히 어, 어떤 음, 한 행위가 아니라 의도적인 예수님의 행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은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시고 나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나, 나 자신이라 하고 그 떡을 예수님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보리떡을 사람들이 떼어서 배불리 먹인 것처럼 자신의 목을, 몸을 찢어서 사람들을 살릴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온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자기 몸을 찢어 우리에게 생명 주실 것을 보여준 그런 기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시 면류관에 찢기시고 로마 병정의 채찍과 갈고리에 그 몸을 찢으셔서 또 세 개의 못으로 손과 발을 찢으셔야 했던 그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실 것이다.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배불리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낮아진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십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마음의 상태는 무엇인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신 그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이심이라. 예수님이 이런 낮아진 마음으로 오셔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모든 사랑을 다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도 어, 낮아진 마음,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